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팀 이렇게 영어가 많아. 팀보?
야, 벌써 배치가 끝난 애가 있네. 팀보.
파이팅.
어? 들어왔나?
응.
아, 저 뭐지? 브리기테님만 빼고. <clears throat>
뭐 들어오시면 네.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아이씨. 딴짓 하다 뒤졌네.
아,
어,
아, 여섯 명이죠.
들어가요. 빨리 하겠습니다.
뭉쳐서 가요, 뭉쳐서. 엄마 빼봐요. 들어가지 말아봐요. 이제 들어가죠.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루시오 컷.
와, 잡았는데.
맥크, 맥크리 딸피인데 못 잡나?
맥크리 잡았어요. 맥크리 제가 잡았어요. 아, 저 살렸다.
메르시, 메르시 딸피.
예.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메르시 컷.
루시오 한 대, 루시오 한 대. 컷.
아, 망.
아, 빠졌다.
메카 한 대, 메카 한 대.
예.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
나이스. 겐지 컷.
온다.
저 힐 좀.
예, 잠, 저 거점, 거점. 거점이요.
메카 펑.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잠시 뺄게요. 조금씩
빼자고?
아.
도씨. 이번 판 진 거 같은데 아마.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오케이, 들어가요.
아이씨, 뭐야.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누가 쳤어, 씨.
호, 호구 한 대.
로도고 딸피, 로도고 딸피.
컷.
제발. 제발.
메카 컷.
디바 딸피.
제발. 제발.
야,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오케이, 나이스. 디바, 디바 잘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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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수 있어.
오케이, 이대로 거점 제발 나가지 마.
아무도 나가지 마세요, 아무도.
제발, 제발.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한 대.
오케이, 메르시.
어, 제발.
맥크리 한 대. 컷.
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잠시만 여기 잠깐만.
아, 그 들어가겠다.
뭐야?
아 뭐야. 나
제발, 제발.
오케이.
어.
겐지.
바로 갑니다.
이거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트랙 컷.
가고 있음, 가고 있음. 배치 이겨야 돼. 안 돼, 메르시가 필.
메르시 한 대. 메르시 컷.
메카 컷.
오케이, 루슈.
어, 불 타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와, 나이스. 드디어 이겼다.
와.
너 죽어, 죽어.
아, 이걸 이겼어. 아, 이걸 이겼어.
와, 나이스. 이번 매치 진짜 잘 보, 잘 보면 좋겠다.
아, 이걸 이겼다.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내가 킬금딜금 삼금을 했으니까 그렇지.
단 한 명.
응?
아, 이걸 이겼네.
와, 나도 은근히 정크랫을 폭딜 넣었다, 진짜.
<laughs>
아, 맞아. 나이스. 이번에 잘해봐요.
이번에도 화이팅.
배치 잘 보여야 돼. 제발 배치 잘 보게 해주세요.
오케이, 갑시다. 갈 준비.
아, 제발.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거, 마, 야, 이거, 이거, 이거,
이번만큼만 잘하자, 진짜.
이번만 잘하면 됨. 자.
맞아요.
이번까지만 제발. 탱커 없죠, 저? 아.
어, 오버워치가 막 탱커워치라는데. 탱커가 중요해. 근데 그냥 탱커 있으면 못하면은 뭐 딜만 쳐주니까.
일만 하면.
아, 저 잘림.
아, 씨.
메카 컷.
뭐 했다.
어우, 됐다.
이거 달피.
메르시야, 메르시.
아이고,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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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씨.
보조, 뭐죠?
초반에, 초반 한타는 지는데 나중에, 어,
호그, 호그 한 대.
뭐야, 또 누구 있어?
아닌데? 이건?
디바, 디바. 아, 오케이.
디바, 디바. 뭐야.
오케이, 나이스.
디바 컷.
잠깐만요.
힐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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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구야? 파라 있네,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아나 반피.
어딨어, 어딨어.
라인 온다, 라인. 라인 디바야, 상대.
뭐야, 아.
야, 아나메르시 두 명 잘랐어. 힐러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잡아.
오케이, 나이스.
온다, 옆으로 온다.
상대다.
디바 달피. 디바, 디바.
파라, 파라 졸라 불쌍해. 파라. 아, 파라야, 파라 쟤 졸라 웃긴다.
어?
어, 이런.
야, 쟤 근데 왜 안 떨어져?
아.
쟤 어떻게 파라 안, 떠- 아, 저 실주네? 왜 안 떨어지냐, 파라?
파라. 오케이, 아나컷. 아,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메르시 반피.
이거, 이거.
오케이.
와, 저 체력 오백임.
먹고 못했네. 와, 잠깐만.
트레 한 대, 역행 빠짐.
오케이!
와, 브리기트.
제발, 제발! 저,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다 썼어.
상대방 진이오 알겠다. 브리기트 안 써서. 아주 간단한.
아이씨.
넘어갔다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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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heal.
아, 힐 좀.
감사합니다.
제발.
메르시 반피.
파라 좀 파라. 파라 안 준다. 아, 좀 힐 좀 주세요.
어디서, 어디, 어디.
파라 반피.
아, 뭐야. 아, 아, 이번 한타 밀렸다. 아니.
아, 제발. 아.
이번 한타는 진 것 같아요.
왜죠?
아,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갑시다, 갑시다.
아, 나 궁 다 찼는데 거의.
잠시 빼봐요, 빼봐요. 아,
아, 자, 저절로 빠졌네.
분명 잘렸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기다려요, 기다려요. 님들. 빼요, 빼요. 들어가봤자 죽을 텐데. 시간 꽤 있어요. 저 여유 있어요.
파라, 제,
아니, 나갔다 죽으면 죽는.
아,
이제 들어갑시다.
궁 좀 빨리 차야겠다.
저 라인 저 개새끼 저거 뭐지? 아, 저 라인 저 미친 새.
트레 컷.
파라 좀 잡아라, 야.
씨.
둠피가 파라 지금
알아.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지금
파라, 파라 딸피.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오리사 잡아야겠다. 오리사.
네. 와, 솔저 해봐요.
와, 탱커들만 존나 많아, 상대.
트래컷.
아, 씨발, 놀래라.
뭘 봐?
메르시 컷.
아, 이런 미친다. 뭐 한 거냐. 저 파라, 저.
다,
아, 까비, 아.
근데,
파라 컷.
파라 때문에, 아.
파라가 떴는데 둠피하고 점프하는 거 뭐냐 진짜. 아,
아, 파라 때문에, 아.
캐릭을 바꿔서 해야지.
아, 제발, 제발, 제발.
눈피가 세 명 컷. 잘했죠?
라인 좀 잡아야겠다.
뭐야, 이거.
아, 나 파라.
이 디바 혼자.
부셔버려, 있던. 아, 또 온다, 씨.
맞췄다, 파. 아.
아, 씨. 아. 야, 이런 미친.
라인 컷. 아, 와, 뭐야.
파라 반피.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파라 컷.
아, 제발, 제발. 일단 들어가 봐요. 제발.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아,
아, 제발.
왜, 왜 안, 왜 안, 왜 다 어디 갔어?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할 수 있다.
오리사 컷.
아, 못 잡았다, 씨.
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뭐야?
아, 진짜 살렸어.
아, 왜 나 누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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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아,
아, 괜찮아요. 아직 한, 한 번 더 남았어요.
내가 볼 때는 조합만 좋으면 우리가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아, 맵이, 아,
안 좋아요?
아, 한조 말고 저는
힐러가 모이라랑, 모이라, 힐러밖에
모이라 하나인데.
없네.
별로,
탱커 하나 해라, 야, 니네 중에. 내가 모이라 할 테니까.
하나만.
제가 할게요.
하, 내가 킬금 딜금 삼금인데.
오, 사, 삼, 이,
몇 킬이에요?
삼십이 킬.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우. 대박이네요.
일금이죠. 일금이죠.
삼십이 킬이 킬금.
그렇습니다.
이십오 킬이, 아,
오케이, 좋았어.
저 뒤로 돌아갑니다.
여전히 파라가 있지.
야, 파라 잡을 수 있는 놈, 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컷. 파라를 트레가 잡아야겠어.
좀 들어가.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 대.
오케이.
오케이. 디바, 디바.
오케이, 좋았어.
나 혼자 급점했네.
인피님이 잘하시네.
애들이 없는데, 저. 아, 어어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유, 안 돼. 이건 안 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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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야, 큰일 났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참.
네.
아, 씨, 저 파라, 저 개새.
아, 진짜.
형식 잘린.
알아, 저 새끼.
얇게 잘.
아니, 펄스, 펄스.
아!
둔피 왜 떨어짐.
아, 귀엽.
아.
아직 몇 프로야?
내가 볼 때는 파라 못 잡으면 져. 근데 지금 딜러가 파라를 다 못 잡아. 캐릭 자체가
솔저, 솔저 잘하는 분 없어?
내가 솔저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니네들이 딜을 하니까.
아, 저 진짜 살렸어. 아,
화면만 잘 쓰네.
오리사 한 대.
아, 오리사.
제가 탱커 할게요. 솔저예요.
힐러가 있어야 돼.
힐 좀, 힐러 좀.
메르시, 메르시 컷!
아니야, 루시오, 루시오.
오리사 한 대.
근데 삼 힐인데, 삼 힐. 빨리 솔저예요, 솔저. 솔저예요.
야, 지금 시간 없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에이, 아,
저 새끼 파라 들면 나도 파라 든다.
파라 컷.
오케이.
아, 파라커.
그 차라리 마파라를 들던지. 메이 있어, 메이, 메이.
아, 아니에요, 솔저.
아이, 뭐야!
안 돼. 아, 얼었어.
어떻게 된 건데?
빨리, 빨리. 나이스. 디바 다굴 개꿀. 디바 다굴 개꿀. 뭐야.
파라 반피. 파라 컷.
파라 왜 거점? 뭐야.
야, 메이 앞에 바로야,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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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한피. 아이고.
아우, 쟤, 피 먹었네.
어, 어떻게 된 거지?
아, 그냥 메이 버리고 가요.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왜 격돌 중이야?
오, 디바 컷.
뭐야?
파라, 파라.
파라 어딨어?
거점.
파라 컷. 이겼다.
심심해서 궁.
아씨.
심심해서 궁.
아, 오케이.
와, 킬금 딜금 삼금이다.
아, 살았다.
지금까지 왔다.
최고의 플레이.
그거 봐, 얘한테 다 줬어.
나한테 줬어.
파라를 잡을 수 있는 딜러를 해야지. 파라를 잡는 딜러를 안 하니까.
파라 여기서, 아.
두 명 동시 처치.
아, 개오바잖아. 이거 메이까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잡아.